부산교구 본당 리포터에게 낱낱이 듣는 우리 본당 소식, 낱낱 이본당. 낱낱 이본당 송도성당 정숙희 글라라 본당 리포터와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매님.
안녕하세요. 송도성당 정숙희 글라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아직은 다소 쌀쌀하지만 곧 들려온 봄 소식을 기다리면서 송도성당의 보배로운 우리 친구들의 근황부터 전해드릴까 합니다.
보배로운 우리 친구들이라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소식이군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지난 12월 24일 토요일 오후 3시에 주일학교 은총시장이 있었습니다. 강당, 교리실, 식당 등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주일학교 생활을 하면서 모은 은총표를 가지고 은총마켓에서 물건 사기, 그리고 게임으로 병뚜껑 멀리 보내기, <laughs> 저요 저요 노래 맞추기, 그리고 뱅뱅뱅 코끼리 코 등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게임으로 얻은 달란트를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사서 먹는 먹방 타임도 있었고요. <laughs> 그리고 복불복 자판기 코너에서는 한 달란트를 넣으면 맛있는 간식이 펑펑 쏟아지기도 했답니다.
가성비 good인데요.
네네.
<laughs>
선생님의 이름을 딴 빵집 코너 용선 베이커리에서는 각종 과일을 엮어서 만드는 산타 꼬지 만들기, 그리고 딸기 케이크 만들기 등으로 친구들이 나만의 메뉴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답니다.
네, 유튜브로 이은희님께서는 은총시장 아이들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아이들 웃는 얼굴이 그려지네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정말 이 프로그램들이 저도 솔깃하고 또 참여를 또 해보고 싶을 정도로 흥미롭습니다. 특히 아까 가성비 good이라고 했던 복불복 자판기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한 장기 근속 교리교사 시상식이 성탄 대축일 낮미사 중에 있었는데요. 5년 근속한 네 분의 선생님, 김윤정 레지나, 김윤지 로사, 정용선 레지나, 조유빈 요세피나 선생님은 송도성당에서 유치부와 초등부, 중고등부, 복사 등의 주일학교 학생을 거쳐서 졸업 후에는 후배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희생과 봉사의 자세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 상패와 꽃다발 그리고 부상으로 금반지를 전해주셨으며
금반지요?
네네.
네. <laughs>
이어서 성탄의 기쁜 날을 축하하는 공연이 있었습니다. 중고등부의 캐롤 메들리 노래 및 악기 연주, 초등부의 율동이 있었는데요. 아이브의 After Like에 맞추은 아이돌 댄스, 그리고 설운도의 사랑의 트위스트에 맞춘 트롯 댄스. 이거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함과 더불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주 흥겹게 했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주일학교 시절 받았던 사랑을 교리교사가 돼서 그대로 또 돌려주고 계시는 거네요. 너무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송도성당에서는 성탄이 더 특별한 날이기도 하네요.
12월 25일은 본당의 날이기도 합니다. 성탄의 기쁨과 함께 미사 후엔 전 신자에게 맛있는 어묵 세트를 나누었고요.
그리고 새벽이며 낮이며 거룩한 전례를 위해서 변함없이 수고해 주시는 독서자와 해설자 50여 분께는 특별히 전례분과에서 준비한 작은 성탄 선물 수제 쿠키 세트를 감사의 인사와 내년에도 잘 부탁드린다는 문구, 예쁜 카드와 함께 전하였는데요. 이런 선물 처음이다 라고 하시면서 전례 봉사자들의 밝은 표정에서 아주 기쁨이 가득한 풍성한 성탄이 되었습니다.
네, 또 고생을 알아주시는 것 같으니까 또 얼마나 또 기쁘셨을까요? <laughs> 네, 유튜브로 무진징님께서도 정말 잔칫날이네요 해주셨는데요.
네. 네.
여기까지 우리 송도성당 성탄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또 시간이 흘러서 올해 2023년으로 한번 가볼까요?
새해 첫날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을 지내면서 미사 중에 2023년도 본당을 위해 수고해 주실 사목위원 임명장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김학렬 원서시오 평협회장님, 그리고 진삼석 미카엘 이순양 아네스 부회장님, 김경수 토마스 총무님, 이번에 새로 임명된 김임경 마르티나 부총님을, 그리고 각 분과 위원장님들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셨으니 평신도 사도로서 주님 사업에 적극 참여하여 본당 발전에 수고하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함께 응원하고 또 기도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음력 정월 초하룻날 조상을 기억하며 설 미사를 봉헌하였는데요. 먼저 가신 부모, 친지, 형제, 자매, 은인들을 기억하며 위령기도를 바치고 분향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미사 후에는 제대 봉사자들의 정성스러운 상차림으로 전 신자가 음식 나눔을 하였으며, 주일과 겹친 설이라 그런지 예년보다 미사 참여자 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하여 해마다 준비하는 예쁜 봉투, 세뱃돈 봉투가 모자라서 <laughs> 긴급히 조달해야 했는데요. 다행히도 1,000원 신권과 고운 봉투를 예비로 준비해둔 우리 본당 사무장님 덕분에 오신 분들 한 분도 놓치지 않고 하느님 세뱃돈을 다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또 송도성당은 어르신들이 많아가지고 명절에 찾아오는 가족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교우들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또 저도 이번에 그 결혼하는 청년이라고 세뱃돈을 10,000원이나 받았거든요.
<laughs> 오, <laughs> 네.
엄청 많이 받았죠? <laughs> 아, 왠지 성당에서 이렇게 신부님께 받는 세뱃돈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자매님 말씀대로 하느님께서 주시는 세뱃돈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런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기분 좋게 마지막 소식도 전해주세요.
<laughs>
이태석 신부님 선종 13주기를 맞이하여 담양 묘소 참배를 하였습니다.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추모 행사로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없어 아쉬움이 있었지만 뜻을 나누는 분 41명이 함께 했습니다. 신부님의 강복으로 출발해서요. 담양으로 향하는 내내 비가 와서 걱정스럽기도 했지만 담양에 도착해서는 어느새 비가 확 그쳤고요. 네, 날씨마저도 맑고 포근해서 이동에 불편함이 없이 묘소에서 위령기도를 드릴 수 있었으며 기도 후에는 묘원 내 경당으로 이동하여 선종 13주기 추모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미사 후에는 식당으로 이동해서 선물 같은 점심, 떡갈비와 대통박을 먹었고요. <laughs> 네, 자유롭게 죽록원을 산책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다소 먼 길과 힘든 여정임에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유튜브로 이은희님께서는요. 신부님과 함께 2년 동안 본당을 위해 봉사해 주실 사목회 회원분들 기쁘게 봉사하실 수 있도록 기도드릴게요. 라고 해주셨고요. <laughs> 무진찍님께서는 뜻깊은 날이었겠어요.
네. <laughs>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네, 정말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고 풍성한 소식, 따뜻한 소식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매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은 송도성당 정숙희 글라라 자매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